헤이즐은 초조하게 주위를 살폈다. 실버는 빅윅의 어깨 상처를 핥아주고 있었다. 블랙베리는 잔뜩 긴장한 채 안절부절 못하며 가로대를 오르락내리락할 뿐 뾰족한 수를 못 찾고 있는 듯했다. 헤이즐이 여전히 머뭇거리자 키아르가 소리를 꽥 질렀다.
캬! 짐승! 토끼들은 안 돼. 나 하는 거 잘 봐.
키아르는 고물 위에서 어설프게 뛰어내렸다. 배와 컴컴한 아치 입구 사이에는 공간이 없었다. 키아르는 물오리처럼 몸을 낮춘 채 다리 밑으로 헤엄쳐 들어가 사라졌다. 헤이즐은 키아르의 모습을 눈으로 쫓았으나 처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잠시 뒤 저 끝에서 빛을 등진 키아르의 검은 형체가 나타났다. 키아르는 밝은 곳으로 떠내려가 옆으로 돌더니 어디론가 사라졌다. 블랙베리가 이빨을 딱딱 맞부딪히며 말했다.
그래서 뭐 어쨌다고. 키아르야, 물에서 날아오를 수도 있고 물갈퀴로 헤엄칠 수도 있어. 우리처럼 털속까지 젖어 덜덜 떨고 몸이 갑절이나 무거워진 건 아니잖아.
키아르가 다리 난간에 다시 나타났다.
이제 가봐!
하지만 가엾은 헤이즐은 여전히 망설였다. 다리가 다시 쑤셔왔다. 게다가 다른 토끼도 아닌 빅윅이 지칠 대로 지쳐 의식을 반쯤 잃은 채 이 절박한 모험에 아무런 역할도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한 줌 남은 용기마저 사라졌다. 헤이즐은 물에 뛰어들 용기가 없었다. 이렇게 끔찍한 상황은 감당하기에 버거웠다. 헤이즐이 판자에 미끄러져 비틀거리다가 일어나 보니 파이버가 옆에 와 있었다.
파이버가 조용히 말했다.
내가 갈게, 헤이즐. 괜찮을 것 같아.
<clears throat> 파이버가 앞발을 배전에 올려놓았다. 그 순간 토끼들은 일제히 얼어붙은 듯 굳어버렸다. 암토끼 하나가 물이 고인 바닥을 발로 굴렀다. 위쪽에서 발소리와 인간의 목소리, 그리고 하얀 막대기 타는 냄새가 다가오고 있었다. 키아르는 날아가 버렸다. 누구 하나 움직이지 않았다. 발소리가 가까워지고 목소리가 커졌다. 사람들이 다리 위에 산울타리 높이만큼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와 있었다. 토끼들은 모두 도망치거나 땅속으로 숨고 싶은 본능에 사로잡혔다. 헤이즐은 하이젠슬라이가 자기를 바라보자 마지막 힘을 짜내어 가만히 있으라는 눈빛을 보냈다. 말소리, 인간의 땀냄새, 가죽 냄새, 하얀 막대기 타는 냄새, 욱신거리는 다리, 바로 귓가에서 웅웅거리는 축축한 터널. 이 모든 것이 언젠가 겪었던 일이었다. 인간들이 어떻게 그냥 지나치겠는가? 반드시 헤이즐을 찾아낼 것이다. 헤이즐은 다친 채 그들의 발치에 쓰러져 있다. 이제 인간들이 헤이즐을 붙잡으러 오고 있다. 소리와 냄새가 차츰 멀어지고 쿵쿵거리는 발소리도 작아졌다. 인간들이 난간 아래는 쳐다보지도 않고 지나간 것이다. 인간들이 사라졌다. 헤이즐은 정신을 차리고 말했다.
결정했어. 모두 헤엄쳐야 해. 블루벨, 넌 물토끼라고 했지? 날 따라와.
헤이즐은 가로대에 올라가 배전으로 갔다. 하지만 헤이즐을 따라온 토끼는 핍킨이었다. 핍킨은 움찔거리며 오들오들 떨면서 말했다.
빨리, 헤이즐아, 나도 따라갈 거야. 빨리 뛰어들어.
헤이즐은 눈을 꼭 감고 강물로 뛰어들었다.
엔본강에서처럼 대번에 한기가 파고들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괴로운 것은 물살이었다. 헤이즐은 세찬 바람처럼 강하면서도 유연하고 소리 없는 힘에 끌려가고 있었다. 발 디딜 곳 없는 춥고 숨막히는 터널을 무기력하게 떠내려가고 있었다. 공포에 사로잡힌 채 물장구를 치고 허우적거리며 고개를 쳐들어 숨을 한번 쉬고 물밑에 거칠거칠한 벽돌을 잡으려다가 놓치고 다시 물살에 휩쓸려갔다. 갑자기 물살이 느려지더니 터널이 사라지고 컴컴하던 것이 환해지면서 나뭇잎과 하늘이 나타났다. 여전히 허우적거리는 동안 딱딱한 물체에 부딪혀 튕겨나갔다 다시 뭔가에 부딪히더니 다음 순간 부드러운 땅이 느껴졌다. 헤이즐은 허둥지둥 앞으로 나아가다가 자신이 진흙탕 속을 힘겹게 나아가고 있음을 깨달았다. 질퍽질퍽한 강둑으로 나온 것이다. 헤이즐은 잠시 숨을 헐떡이며 누워있다가 얼굴을 닦고 눈을 떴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핍킨이 진흙투성이가 된 채 1미터쯤 떨어진 곳으로 올라오는 모습이었다. 헤이즐은 조금 전의 두려움도 모두 잊고 환희와 자신감에 가득 차서 핍킨에게 기어가 함께 덤불숲으로 들어갔다. 헤이즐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핍킨 또한 헤이즐이 말하기를 기대하지 않는 눈치였다. 둘은 보랏빛 부처꽃 수풀 그늘에 앉아 강을 바라보았다. 강물은 다리를 빠져나와 다시 흘러갔다. 양쪽 강둑은 나무와 수풀이 빽빽이 우거져 있었다. 헤이즐과 핍킨이 있는 곳은 늪 같은 곳으로 어디까지가 강이고 어디서부터 숲이 시작되는지 구분이 안 되었다. 고운 모래흙과 진흙이 깔린 얕은 물 안팎으로 물풀들이 군데군데 떼지어 자랐다. 두 토끼는 질척한 땅에 길게 팬 자국을 남기며 기슭 쪽으로 나아갔다. 맞은편 강둑 쪽 다리에서부터 이쪽 강둑 조금 아래쪽까지 가느다란 쇠막대 창살이 비스듬히 쳐져 있었다.
풀 베는 철에 위쪽 낚시구역에서 뒤엉킨 물풀들이 떠내려와 이 창살에 걸리면 방수 장화를 신은 사람들이 긁어모아다가 비료를 만들기 위해 쌓아두곤 했다. 왼쪽 강둑의 나무들 사이에는 이렇게 해서 생긴 퇴비가 산처럼 쌓여 있었다. 그곳은 썩은 냄새가 코를 찌르고 눅눅하며 사방이 막혀 있었다. 헤이즐은 고약한 냄새가 나는 한적한 장소를 흐뭇하게 둘러보며 말했다. 고마운 키아르. 키아르를 믿길 잘했어. 그때 또 한 토끼가 다리 아래로 헤엄쳐 나왔다. 거미줄에 걸린 파리처럼 물살에 휩쓸려 버둥거리는 모습을 보자 헤이즐과 핍킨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토끼들은 다른 토끼가 위험에 빠진 것을 보면 자기도 위험에 빠진 것처럼 괴로워한다. 그 토끼는 쇠창살에 닿자 그것을 따라 조금 떠내려오다가 강바닥을 딛고 진흙탕에서 나왔다. 블랙하바르였다. 블랙하바르는 모로 누운 채 헤이즐과 핍킨이 다가가도 눈치채지 못하는 듯했다. 하지만 조금 있으니 콜록거리며 물을 토해내고는 일어나 앉았다. 헤이즐이 물었다. 괜찮아?
네, 오늘 밤에 할 일이 많습니까? 너무 피곤해서요.
아니, 없어. 쉬어도 좋아. 그런데 왜 스스로 모험에 뛰어들었지? 우리가 물에 빠져 죽었을지도 모르는데.
명령을 내리신 줄 알았습니다.
그랬군. 그런 점에서라면 우리 무리는 좀 제멋대로라는 걸 알게 될 거야. 네가 뛰어들 때 누가 또 뛰어든 것 같던?
다들 좀 겁을 먹은 듯합니다. 이해하세요.
헤이즐은 안절부절 못했다. 이해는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저러고 있다가 산 상태에 빠질지도 몰라. 인간이 나타날 수도 있고. 우리가 무사히 도착했다는 걸 알려줄 수만 있다면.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강둑을 넘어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갈까요?
헤이즐은 당황했다. 헤이즐이 알기론 블랙하바르는 애플하파에서 죽을 고생을 한 포로였으며 분명 아우슬라도 아닌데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지칠 대로 지쳤다고 했다. 그런데도 목숨을 걸고 나서겠다니. 같이 가자. 흘라우르, 넌 여기서 잘 지켜보고 있어. 운이 좋으면 모두 이리로 올 거야. 그러면 네가 도와줘. 헤이즐과 블랙하바르는 빗물이 떨어지는 덤불숲을 헤치고 나아갔다. 가파른 강둑 위에 풀길이 나 있었다. 두 토끼는 강둑에 올라 길섭의 긴 풀 속에 숨어 조심스럽게 내다보았다. 풀길에는 아무도 없고 소리나 냄새도 나지 않았다. 토끼들은 풀길을 건너 상류 쪽 다리에 도착했다. 이곳 강둑은 깎아지는 듯이 가파르고 2미터쯤 아래로 강이 흘렀다. 블랙하바르가 주저없이 강둑을 내려가자 헤이즐이 천천히 따라 내려갔다. 다리 바로 위쪽, 그러니까 다리와 상류 쪽 가시나무 덤불 사이에 풀로 덮인 바위가 튀어나와 있었다. 거기서 1미터쯤 떨어진 곳에 떼배가 덩굴이 우거진 다리 기둥에 기대어 있었다. 헤이즐이 큰 소리로 말했다.
실버, 파이버, 모두 물로 뛰어들라고 해. 다리 아래쪽은 안전해. 되도록 암토끼들부터 보내. 시간이 없어. 인간들이 언제 또 올지 몰라.
그러나 멍하니 정신을 놓고 있는 암토끼들을 부추겨서 물에 뛰어들게 하기가 쉽지 않았다. 실버는 암토끼들을 하나씩 붙잡고 설득했다. 댄더라이언은 강둑에 서 있는 헤이즐을 보는 순간 얼른 뱃머리로 가서 물로 뛰어들었다. 스피드웰이 그 뒤를 따랐고 파이버도 뛰어내리려는데 실버가 막았다. 실버가 말했다.
헤이즐, 수토끼들이 다 가버리고 암토끼들만 남으면 자기들끼리 아무것도 못할 거야.
헤이즐이 대답하기도 전에 블랙하바르가 말했다.
슬라일리 말이라면 들을 겁니다. 슬라일리 대장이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빅윅은 첫 번째 다리를 지날 때 누워있던 곳에 그대로 있었다. 잠이 든 것 같았는데 실버가 코를 비벼대자 고개를 들고 멍한 눈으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아, 실버구나. 어깨 상처가 아무래도 골칫거리가 될 것 같아. 게다가 너무 추워. 헤이즐은 어디 갔지?
실버가 설명해 주었다. 빅윅이 힘들게 몸을 일으킬 때 보니 어깨에서 아직도 피가 흐르고 있었다. 빅윅은 절뚝거리며 가로대로 가서 그 위에 올라섰다.
아이젠 슬라이, 어차피 젖은 몸이니 다들 당장 물로 뛰어들라고 해요. 한 마리씩 차례로. 알겠어? 그래야 헤엄칠 때 서로 붙잡거나 할퀴지 않을 거야.
<clears throat> 블랙하바르의 짐작과 달리 암토끼들이 모두 물로 뛰어드는 데는 한참 걸렸다. 토끼들이야 열이라는 숫자를 모르지만 아무튼 암토끼는 모두 10마리였는데 빅윅이 참을성 있게 다그쳐도 한두 마리만 물에 뛰어들 뿐 서너 마리는 기진맥진한 나머지 그대로 주저앉아 있거나 멍하니 강물만 바라보다가 다른 토끼들에게 차례를 내주었다. 빅윅은 에이콘, 호크빗, 블루벨더러 암토끼 한 마리씩을 맡아 물로 뛰어들게 했다. 부상당한 암토끼 스레이온노사는 상태가 몹시 나빠서 블랙베리와 티수딘낭이 앞뒤에서 보살피며 함께 건넜다. 어둠이 깔리면서 비가 그쳤다. 헤이즐과 블랙하바르는 다리 아래쪽 강둑으로 돌아갔다. 천둥구름이 동쪽으로 옮겨가자 하늘이 개고 무섭게 짓누르던 공기도 걷혔다. 하지만 푸 인내가 지나서야 빅윅이 실버와 파이버의 부축을 받으며 강가로 올라왔다. 빅윅은 죽을 힘을 다해 둥둥 떠내려오다가 쇠창살에 닿자 몸을 뒤집어 죽은 물고기처럼 배를 위로 내놓았다. 그렇게 얕은 물까지 와서 실버의 도움으로 물 밖으로 나왔다. 헤이즐을 비롯한 몇몇 토끼들이 빅윅을 맞았지만 빅윅은 예전에 그 못된 성질머리를 부리면서 윽박질렀다.
저리들 비켜! 헤이즐, 나 이제 자야겠어. 못 자겠다면 알아서 해!
헤이즐은 눈을 휘둥그렇게 뜨고 쳐다보는 블랙하바르에게 말했다. <laughs> 보다시피 우린 이렇게 지내. 너도 곧 익숙해질 거야. 자, 마른 자리를 찾아서 우리도 눈을 붙이자고. 덤불숲 사이의 마른 자리마다 지쳐서 잠든 토끼들로 꽉 찼다. 헤이즐 일행은 한참을 찾아다닌 끝에 쓰러진 나무줄기를 발견했는데 아랫부분의 껍질이 벗겨져 패어 있었다. 토끼들은 장가지와 나뭇잎 속으로 파고들어가 매끈하게 파인 홈 속에 자리를 잡았다. 그러고는 체온으로 훈훈해진 그 속에서 이내 잠이 들었다.